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인데요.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보도록 할 텐데, 어, 그쵸, 우리가 신호가 뜨고 좀, 어, 최근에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좀 하락을 하고 있지. 예, 이차전지 관련주였죠. 그러면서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저희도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우리는 신호대로 한번 매도했어요. 그쵸? 그래서 한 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는데요. 어, 이 종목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앞으로 전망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분석할 텐데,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자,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쵸? 이렇게 있어요. 자, 봅시다. 일 번 구간 여기. 자, 이렇게 일 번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어느 구간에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어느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예, 맞아요. 일 번과 삼 번 구간. 우리는 추세 상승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추세를 볼 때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마찬가지죠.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 이렇게 쉬어가죠. 이 쉬어가는 구간을 뭐라 그런다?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길까? 첫 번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요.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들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래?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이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는 거. 요거 하나 기억을 하시고요. 반대로 우리가 음봉으로 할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 예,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에 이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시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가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되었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봅시다. 이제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아, 이 종목도 어, 굉장히 잠깐 요 볼린저 밴드 좀 없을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지. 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얘도 최근에 유상증자도 나왔던 종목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음봉이에요. 지금 얘는. 그래서 여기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만 원과 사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일봉에다 사만 원과 사만 육천 원을 그셔요. 사만 원과 사만 육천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이 자리인 거지 딱. 그러니까 얘가 확실한 상승을 위해선 확실히 사만 육천 원이 안착이 되는 게 중요하고요. 단기적으로는 뭐 사만 원이 지지되는 게 중요한데 우리가 매도는 뭐다? 어, 매도 신호 뜨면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굳이 건들 필요는 없죠. 그럼 최근에 한번 에코앤드림의 뉴스를 보면, 자 봅시다. 에코앤드림. 자 보시면 내년부터 중국의 전구체 사용 제한이다. 전구체 관련주니까 그쵸? 이거 연내 마무리된다. 그쵸? 얘네들이 이것 때문에 공장 때문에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부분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랬잖아요. 유상증자를 할 때는 만약에 사업을 늘리는 거면 굉장히 중장기적으로는 호재가 된다 그랬잖아요. 이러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괜찮은 종목이고요. 어느 정도 매도를 하더라도 다시 좀 매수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어, 관심 종목에 넣고 보는 게 좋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 어, 최근에 이제 신호 세팅이라든지 이렇게 세력선 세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제가 바로 원하시는 분들은 세팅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어, 최근에 여러분들 어, 무상증자 종목들 많이 보셨죠? 무상증자. 무상증자 뭐예요? 내가 한 주를 갖고 있는데 일 대 일이라면 한 주 대 한 주, 뭐 일 대 십, 뭐 한 주당 열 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최근에 좀, 어, 나왔던 종목 중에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죠. 소룩스라는 종목을 보시면 어때요? 저희도 뭐 여기서 매수 신호가 떴지만 칠천 원짜리가 얼마까지 갔어? 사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굉장히 높게 올랐고 또 공구우먼이라는 게 얘 같은 경우는 더 올랐어요. 천 퍼센트 오른 종목이에요. 그쵸? 무상증자 나오고 구천 원짜리가 뭐 사만 오천 원. 그쵸? 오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또, 어, 최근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어, 어, 뭐죠? 어, 노토스도 기억나. 얘가 초창기 했던 종목이죠. 어떻게 보면 얘가 보시면 이런 자리였단 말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내기는 굉장히 단기간에 수익 내기는 굉장히 편한 종목이죠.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좀 선물을 드릴 건데, 맞아요. 최근에 이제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일 대 십이에요. 한 주당 열 주가 배정이 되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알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아까 세력의 매집들도 확인을 했고 매수 신호도 발생을 했어요. 저는 높게 안, 가, 안 가져갑니다. 이게 여러분들 무상증자보다 정말 단기적으로 수익이 낼 수 있잖아요. 보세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칠 일 안에 쇼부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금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어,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거기로 무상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보다 주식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주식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이차 전지들, 이차 전지주들 어때요? 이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할, 어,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고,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뭐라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요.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 다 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자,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 물량도 최고예요. 따, 다른 포스코 관련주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홀딩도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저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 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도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그냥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십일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이십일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